어디로 가 이제?
어, 그냥 클리어할 거잖아. 비하면 이 층 가야지.
레벨 이십? 아, 노멀 깨는 게 레벨 이십이야?
레벨 이십. 그러니까 러- 로마 리, 그러니까 레벨 이십을 찍어야지. 삼, 바바 삼 대장 입장할 수 있어.
음,
바바 삼 대장을 잡아야지 그 다음에 들어갈 수 있어.
개귀찮네. 나 근데 바바 잡을 수 있냐?
바바 나이트까지 잡,
과연 어디로 가지?
개꿀.
아, 여기서 여기야. 아니네. 망할 맵. 아, 왜? 내 이 짓을 헬에서도 하고 있다는 거 아니야.
<laughs> 와우.
이제 액트 이 가면 돼?
음,
액트 이 가서
이렇게 가서, 잠깐만. 또 가야 되는데.
어디?
어, 잠깐만. 그 망자의 함인가?
그 어딘데? 망자의 전당 이 층?
어,
여기서
이제 삼 층 찾아야지.
어디 있을까? 여기는 길 어딘데?
모르지.
왜 몰라? 법, 법칙이 있을 거 아니야.
<laughs> 너는 왜 모르냐? 어?
난 여기를 안 돌았으니까. 너는 고수잖아.
<laughs>
모든 맵 입구 위치 알아야 되는 거 아니야?
미치. 그래서 이제 상자, 찾- 상자 찾아야 돼, 상자.
여기서? 삼 층에서?
어, 상자. 어, 여기 있네, 있네, 있네. 어, 큐브가 나오죠?
그러면은 집에 가?
어허.
집에 가서 이제 어디로 가?
이제 그거 어디야? 파오아시스.
머나먼 오아시스. 파, 파 오아시스라니.
옛날엔 파오아시스였다고요, 선생님.
이제 여기서 어디로 가?
이제 그 굴 똥, 그, 굴 찾아야 돼, 굴.
굴?
음.
여기 있다.
그러니까,
여기서 이 층?
삼 층까지 가야 돼. 아우, 이걸 내가 앞장서게 되네. 아.
앞에 아무것도 없어. 여기 있네.
<laughs> 맵 다 돌고, 맵 다 돌고 저기였어.
오른쪽. 여기는 어디?
모르지.
여기도 오른쪽. 아니네. 그럼 왼쪽으로 바로 갈까?
뭐라?
왼쪽으로 바로 갈까? 아니네. 안 열려. 열어봐 이것 좀.
이거 앞에 있어서 내가 못 열어요, 뒤에.
또 다 돌 듯. 아, 진짜 다 도나? 나와.
죽어요.
<laughs> 나와.
<laughs>
여기다.
음.
다행히 다 안 돌았어.
음.
삼 층에서.
<laughs> 다 본 것 같은데.
나 다 안 돌았어.
삼 층, 삼 층, 삼 층에서는 저 보스 잡으면 돼, 보스.
그 어제 우리 집에 지네 나왔는데.
니네?
예. 작은 거. 어디로 기어들어왔는지 모르겠네. 여긴가?
여기네. 일로 와봐, 일로 와봐, 일로 와봐, 일로 와. 너 이친 옷이 없다며?
어.
일로 와, 뭐. 이거 타봐. 이거 타봐, 이거.
I can't carry anymore.
내, 내 포탈 타봐. 어. 얘 이거 이친 옷이 아닌가 싶은데. 정답.
오, 다 찍었다. 이제 어디로 가?
이제 찍어서 여기 돌아서 벽 타, 벽 타고 다음 방 가야 돼. 어, 없으면 벌써 노할게, 노말겠어, 내 생각에.
개사기네.
<laughs> 벌써 노말게.
아, 근데 소서리스트보다 아마존이 더 재밌어.
여기다.
뱀의 골짜기. 나는 왜 세 번을, 두 번을 깼는데도 모르지. 여기서 이 층.
그치.
왜 없어? 여기도 아니네.
여긴 것 같은데.
삼 층 가야 돼?
야, 아, 여기, 여기.
아니네.
야, 근데 몸을 이렇게 잡아도 일 업을 안 하네.
레벨 차이 많이 나서 그런 거 아니야?
그런가? 이제 그거 가면 돼. 비전, 맨 밑에서 위에. 맨 밑에서 위에, 왜. 이번엔 몇 번 만에 찾을 것인가?
어디야? 여기야?
모르지. 이겨, 이겨. 이쪽, 이쪽, 글로 가면 안 돼. 거기 아니야.
여기 아니야?
아, 거기 아니야.
앞장서.
내가 앞장서라고?
어. 나는 길 잘 모르는데.
아, 이거 정답일 것인가? 오, 정답. 한 방에 찾았어. 한 방에 찾았어.
여기도 아니잖아.
한 방에 찾았습니다.
여기서 이거 열고 목걸이.
목걸이 이거 어차피 별거 아닐걸?
여기서 이제
그래. 여기서 이제,
칼라신 무덤을 찾아? 가는 데마다 꽝이구만. 아니야.
이런만 하면 그거라며. 윈포라며.
응. 응, 응, 응.
기대되겠, 기대되겠구만.
맞을걸? 힘 백삼십사던데 힘제. 나 지금 백삼십이거든. 어디야?
여긴 것 같은데.
화살.
아니네.
여기도 아니야?
와, 맵 개 크네. 여기도 아니야? 거기도 길 있어?
어디가 이쪽 길 있어.
이래서 맵을 한 바퀴를 돈다. 닥사 겸 도는 거 나쁘진 않잖아. 어디야 길? 다 돈 거 아니야?
저쪽 위, 어, 어디야? 아, 저쪽 위 안 갔네. 그래, 좌회전. 응, 그렇지. 쭉 올라와, 쭉. 좌회전으로 쭉 올라와.
헐. 헐. 여기라고.
뭐야, 왜 어디야?
어디야? 여긴 아니잖아.
어?
여긴 아니고 아래거든. 어디를 빼먹었을까?
그냥 맞는데?
여기다.
여기야? 아, 씨부레.
여기다.
씨부레.
개쩌네. 저쪽은 가려진대. 이제 어디로 가?
산막. 산막 트라빙컬.
트라핑클이 어디야?
트라빙컬.
어딘지 모르는데? 일단 요 요 요 입구에서 방랑자 이거 안 봐도 돼?
뭐라고 안 봐도 돼. 안 봐도 돼.
아 그래? 트리빙클이 어디야?
그 포인트 있잖아. 트라빙컬.
아, 기드비 뭐 이런 거 안 해도 되나 보네.
그런 거 다 싹 무시해도 돼.
여기서 뭐해? 트리빙
트라빙칼, 트라빙칼 이거 그냥 가, 가면, 그, 그거 내가, 나랑, 내가, 내가, 내가 봐야 돼. 내가 봐야 돼.
뭘?
내가 걔들 몸을 봐야 된다고. 어디, 왜 안, 뭐야, 왜 안 가, 저거. 니가, 니가 거기 서 있어서 안 돼. 안 먹었다.
몸을 봐야 된다고?
얘들, 얘들, 어. 잡아, 잡아.
잡아? 어. 도리깨 주워.
여기, 여기 이제 퀘스트, 깨, 퀘스트 이제 깨면은 증오의 입장이 가능해요. 포탈로. 그래서 네가 증오의 사원 열어주면
증오의 사원.
이렇게 야매로 들어올 수 있다.
망.
음. <laughs> 이거 네가 헬에 사는 거 아니야?
맞아. 그래서 맨날 이러고 있어. 이, 속, 이 속도도 아니야.
<laughs>
다 잡아야 돼. 한 명도 빠짐없이 다 잡아야 돼. 그래야 죽어서 다시 갈 수 있어. 한 명이라도 놓치면 죽어서 못 갈 가능성이 있어.
<laughs> 어, 빠르다, 빠르다. 역시 고수. 길찾기 고수구만.
아 무슨.
음.
바로 잡아.
잠깐만, 내가 보고 얼굴, 얼굴 좀 보자, 걔. 아, 너무 느려요.
됐어?
고고, 고고.
뭐 어디 쏘는 거야? 내놔.
뭐가? 나 이거 영혼석인데, 영혼석?
영혼. 아, 퀘스트야?
아, 이거 <laughs> 영혼석이야, 퀘스트야.
<laughs> 정수.
<laughs>
그냥, 그냥 빛나는 건 다 먹네 그냥.
정수 헬에서만 나와.
여기 어디 어디 찍어?
여기 불길이다.
다 찍어.
가자, 가자, 가자. 아, 계속, 계속 팔 렙이겠다, 이거. 액트 진행할수록 더 안 오르네.
오르긴 올라?
아, 올라, 올라.
눈에 보여?
아니, 아니, 아니. 이거, A 눌러가, A 눌러야지.
아, 숫자만 보여?
그 오른 게 나아요. 떠요, 한. 한 마리 잡았다가 나 일, 이나 일이나 이 오르는 것 같은데.
아, 그러면은 안 오르는 거네. 몇 대야 오르지? 한 십오 정도 되면 오르나 여기?
그렇죠.
이십 찍어야 된다며 어차피.
어, 어차피 이십 찍어야 돼.
카오방 들어가면 오르나? 내 몇이야? 아직도 팔이야.
아, 레벨을 못할 것 같아, 내 생각에.
여기서도 미스가 나네? 대체 난 어떤 게임을 하고 있는 건가?
디아블로 투 레져렉션 하고. 갓겜 하고 계십니다, 갓겜.
헐. 잘 안 죽네.
왜? 어, 드디어 레벨업 했어요.
보스로 내야 되는 건가?
어?
몇 프로 올라갔어?
와, 나 오 퍼센트 오른 것 같은데?
아휴, 얼마 안 오르네. 근데 레드 소서하면은 소서를 니템 정도로 맞춘 다음에 이제 아마존 키우는 거잖아?
그렇지.
아, 개 피곤할 것 같은데.
<laughs>
파밍만 하다가 게임 접을 듯.
그럴 수 있지.
아, 그럴 가능성이 있어. 이제 어디로 가?
어. 어, 이제 내가 레벨업하고 다시 부를게.
알았어.
네.
어? 어?
어, 왜?
꺼졌는데 게임 그냥? 이따 봐.
엽.
게임 그냥 꺼졌어. 아무것도 안 했는데.